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어, 십이월 토끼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십일월에 예, 이어서 어, 변화와 흐름 십이월 어, 조금이나마 예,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먼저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제가 어, 이번 달에는 열 장 카드로 어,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이제 올 한 해를 또 보내는 마지막 또 한 달인 거죠. 그래서 현재 토끼띠님들의 어, 외적 생각, 내적 생각, 어, 그리고 현재 나에게 어, 문제가 되는 거, 내 심리적인 갈등, 과거, 현재, 미래, 예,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그리고 희망과 두려움, 예, 그리고 현재 실질적인 현재 내가 지금 어, 내 상황, 음, 이렇게 이제 열 가지가 전개돼서 펼쳐볼 건데요. 음, <clears throat> 이 첫 번째 메시지는 현재 내, 어, 토끼띠님들의 내적, 외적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그리고, 어, 두 번째 메시지는 이게 이제 십, 십자가 스프레드 카드라고 열 장 가지고 현재 나의 상황을 적나라하게, 예, 이렇게 펼쳐볼 수 있는, 어, 흐름인 거죠. 어, 두 번째 메시지는 현재 내가 지금 갈등하고 있는 거. 예, 그리고 세 번째 메시지는, 음, 현재 지금 내 마음 심리 상태는 어떤가. 예, 그리고 네 번째 과거, 음, 미래, 그리고 현재 나에게 문제가 되는 거. 그 문제가 있다면은 문제 해결은 어떻게, 해결의 답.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그리고 희망이자 두려움, 내가 지금 처한 어떤 거에서 그 희망은 나에게 어떤 거고, 예, 두려움은 어떤 건가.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내 상황의, 어, 최종적인 결과. 어쨌든, 어, 한 장씩 보면서, 예, 설명을 해 나가겠습니다. 어, 이게 다섯 장. 예, 십이월, 음, 참 올 한 해가 빨리, 유난히 올 한 해가 좀 빨랐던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드는데, 어, 어쨌든, 예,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우리가 마무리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는 거니까, 어, 또 뜻깊다 할 수 있는 거죠. 예, 토끼띠님들께서 십이월에 적용이 되는 행운의 메시지, 예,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음, 마법사 카드는 보통 이제, 어, 전해지는 메시지가 내가 지금 무언가를 준비를, 어, 하고 있는 거, 예, 무언가를 해 나가고 싶은 거가 있다면은 그거를 본격적으로 행해 나가시라는 메시지입니다. 음, 그게 이제 마음으로 먹고 있던 거, 생각하고 있었던 거, 예, 예를 들어 어떤 각오 같아요. 예, 이 메시지가, 음, 마법사 메시지가 약간 흐름이 약간 이렇게 좀, 음, 바뀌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 토끼띠님들에게 적용이 되는 행운의 메시지는 내가 지금 무언가 준비가 돼서 현재 하고 있는 거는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고요. 어떤 또 그 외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거, 음, 가 있다면은 무언가 진행을 또 이렇게 해서 행해 나가 보셔도 된다라는 거 희망의 메시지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자발적인 희생카드입니다. 아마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열심히, 어, 희생하고 <laughs> 노력하는 거죠. 열심히라는 거는 좀 그렇지만, 어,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내가, 어, 사람이 됐건 대인관계가 됐건, 음, 그리고 일이 됐건, 예, 무언가 내가 지금 희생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어, 자존감도 좀 상하고 하는 거가 있겠지만, 어, 조언의 메시지로, 예, 자발적인 희생. 이거는, 어, 내가 지금은 무언가 조금 속상할 수 있지만 이후, 어, 시간이 지나서는 굉장히 나에게 어떤 크게 적용이 돼서 돌아오는 거가 있습니다. 음, 토끼띠님들 십이월에 지금 희생하고 이어져 가는 걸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이렇게 진행되는 일적인 거, 대인관계적인 거 희생하는 부분이 있다 그랬을 때 그냥 조금 내가 참는 거죠. 예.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어, 십이월에 토끼띠님들 내적, 내 마음 심리 상태 그리고 외적으로 드러나 있는 상황은 이렇게 금전이 굉장히 풍부한, 풍요한 한 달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나에게 금전이 이렇게 풍요하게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예, 메시지도 될 수 있지만 아마 이 카드는 십이월에 그 토끼띠님들에게 금전에 굉장히 희망적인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음, 내가 일해서 어떤 결실을 쌓아놓은, 쌓아놓은 그 결실의, 어, 효과적인 소득, 예, 그리고 금전이 차곡차곡 모여서 그 금전의 어떤 많은 이렇게 결실이 나에게 온다라는 겁니다. 어, 내가 마음이든 그냥 외적이든 보여지는 거 금전, 네, 내 마음에도 풍요한 금전, 어쨌든 금전의 풍요함이 아, 아주 풍요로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토끼띠님들께서 아마 십이월에 갈등이 되는 문제가 있다면은 일에 있어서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 관계를 내가 정리를 할까, 일에 있어 이거를 좀 직장을 그만둘까, 옮길까, 뭐 하고 있는 사업을 좀 그만할까, 네, 어떠한 이런 갈등들이 내 마음에서 좀 일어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제 어떤 변화적인 거가 조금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음, 그런 갈등이 마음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내가 어떤 변동, 어, 이직이, 뭐 그런 생각이 내가 좀 화가 나서 짜증이 나서, 예, 또 아니면 대인관계에서, 관계적인 면에서 이 관계가 짜증이 나서, 예, 이 관계를 내가 좀 정리를 해버릴까? 그런 어떤 갈등을 가지고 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어, 또 내 마음의 심리 상태는 어, 십이월의 토끼띠님들 마음적인 거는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어떤 갈등이 미세하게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인관계 갈등이 됐건 아니면 일에 있어 갈등이 됐건 어쨌든 내 마음에서 어떤 미세한 갈등이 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 카드의 메시지는 이제 또 어, 역으로 보면 그 갈등 마음에서 만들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토끼띠님들 과거, 음, 주위에서 토끼띠님들 굉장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많이 낸다고 합니다. 어, 부럽다는 거죠. 예, 우리가 부러워하면 지는 거라는데 부러워하는 거예요. 토끼띠님들에게 어, 예를 들어 뭐 십일월까지, 십이월, 십이월 전에, 음, 뭐 시월까지, 뭐 십일월까지, 아마 이게 십이월이니까 십이월에는 과거형으로 가다 보면 아마 십일월에 거의 그 시기 질투는 좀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거예요. 예, 부럽고, 어, 그러다 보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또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십일월 지나서 서서히 지나갈 것 같고요. 현재 십이월 상황은 금전이 이렇게 풍요하게 쌓여있는 한 달, 그런 미래적인 거, 예, 십이월 또 금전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어떤 결실 금전을 많이 쌓아놨는데도 불구하고 또 나에게 금전운이 들었습니다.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이다라는 거죠. 음, 그거는 곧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거고요. 금전의 어떤 필요성, 또 내가 필요하다면 금전의 융통이 굉장히 원활하게 잘 되는 겁니다. 어, 십이월 기점으로 아주 그 이후로도 금전은 굉장히 희망적인 한 달이고요. 음, 그리고 십이월에 이제 그 토끼띠님들께서, 어, 문제가, 아, 어떤 새로운 어떤 그 집중, 아이디어, 어떤 창의력, 무슨, 어, 내가 약간 의욕적인 거, 예, 무언가 열정, 아, 그런 거가 좀 나에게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을 좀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처져 있을 수 있고, 다운되어 있을 수 있고, 예, 뭐, 그런데 뭐 건강면이거나, 어, 아니면 일에 있어서 또 내가 생각하고 진행하는 거 어떤 거에 있어서 좀 뭔가 열정적으로, 진취적으로, 예, 뭔가 또 아이디어가 풍부했으면 좋겠고, 네, 또 일에 있어서 특히, 음, 어떤 새로운 어떤, 어, 뭐 개발적인 거, 연구적인 거, 또 공부에 대한 집중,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집중들이 많이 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게 십이월에 어떻게 될까요? 음, 편하게, 어, 너무 조급하게 내가 지금 무언가를 막 이렇게 전전긍긍, 어, 하려고 하지 마시래요. 어, 내가 지금 무언가 어떤 아이디어를 막 내고 싶고, 무언가 일에 대해 집중하고 싶고, 무언가 발전적인 거, 어, 무언가 이렇게 막 어떤 생각들이 많이 들어도 그거에 대한 해답은 그냥 내 마음이 편안하다고 합니다. 휴식을 좀 취하시래요. 예, 내 마음이 이제 좀 편안하고 안정적이니까 너무 일에 대해서 내가 막 이렇게, 어, 막, 어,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죠. 음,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 마음 편안하고 안정적이 된다고 하니까요. 어, 토끼띠님들께서는 이 편한 마음을 그냥 여유를 가지고 즐기시면 됩니다. 마음의 편안함, 안정됨. 그거는 곧 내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편해진다는 거는 무언가 주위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적인 거, 예, 잘 다 된다라는 거죠. 음. 그럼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어, 왕카드입니다. 어, 무쏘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예, 앞만 보고 가세요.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토끼띠님들, 어, 저마다 그 지켜주는 수호신이 있을 겁니다. 토끼띠님들께. 음, 그래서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있다면 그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십이월에는 우직하고 강직하게 독재, 독선, 아집, 고집이 좀 필요합니다. 주위 어떤 사람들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내 주관 가지고 그냥 앞만 보고 묵묵히, 음, 가시다 보면은 그 결과는 당연히 좋은 거죠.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어떤 게 흔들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어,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각오를 가지고 있다면 그 생각대로 밀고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서 그냥 약간 고지식하게, 음, 독하게, 독선, 예, 이기적인 그런 생각이, 그런 행동이, 그런 사고가 십이월에는 토끼띠님들에게 굉장히, 어, 효과적인 좋은 또, 어, 한 달이 되신다고 하니까요. 그건 나를 지금 지켜주는, 어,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토끼띠님들께서 약간 나에게 희망이자 두려움은 어떤 걸까? 예, 십이월에 내가 좀 나에게 희망은 어떤 거고 나에게 희망이 왔으면 좋겠다. 반면에 나에게 또 그게 두렵다라고 하는 거는, 어, 지금 원하고 바라는 무언가가 지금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결과, 어떤 결실이 나에게 와야 되는데 이게 왜 아직도 나에게 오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는 게 있다면은, 어, 희망이 곧 올 거니까, 예, 두려움이 두려워하지 마시래요. 예, 곧 그, 어, 현재로서는 무언가 시기상조 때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이렇게 딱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지만, 예, 희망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지금 기다리고 원하는 거는, 어, 조금, 네, 때를 기다리고 그게 곧 나에게 희망이 오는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요. 네, 기다려 보시면은, 음, 그게 나에게 곧 희망입니다. 그러면 현재 십이월에, 음, 아, 그런데 십이월에 이제 그 토끼띠님들께서는 심리적으로 마음의 어떤 무게, 책임감을 좀 많이 가지고, 어, 있지 않을까요? 네. 어두운 밤에 칼을 일곱 개를 지금 짊어지고 가는 건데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거죠. 내가 잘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원해서 어떤 짐을 짊어지고 왔던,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짐을, 어, 짊어지고 왔다면 그 짐을 이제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음, 그동안 다 내가 어떤 거 잘해왔죠. 예, 사람이 버겁잖아요. 만약 내가 어떤 짐을 짊어지고 가는 거는 일단 내 어떤 무게적인 거, 예, 힘들고 정신도 힘들고, 그래서 내 마음의 어떤 무게, 짐들, 짊어졌던 것들을 하나 두 개 좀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하시다고 합니다. 맨날 그 무거운 거 짊어지고 가면 힘들잖아요. 지치죠. 음, 어쨌든 종합적으로 보면은 토끼띠님들 십이월에 금전 풍요하고, 예, 아주 희망적이고, 그리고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은 다 부질없는 거, 예, 마음에서 갈등, 예, 부정적인 거죠. 그건 다 이제 없애라는 거고, 주위에서 나를 시기하고 질투했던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 그 흐름이 다 지나갔습니다. 어, 마음도 편안해지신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십이월에는 무엇보다 이제 내 어떤 주관, 내 어떤 내 개인적인 생각 있다면은 그 생각대로 무언가 밀고 나가는 거가, 예, 토끼띠님들에게, 음, 강하게 또 주어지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예, 십이월에 어, 토끼띠님들 그냥 올 한 해 보내면서 어, 그래도 금전적인 풍요, 어, 어떤 노력의 결실, 마음의 편안함, 예, 무언가 지금 희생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좀 들겠지만 그거는 이후에 내게, 내게 어, 크게 어떤 그 가치 있는 돌아오는 거니까요. 네, 조금만 더 희생하시라는 음, 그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고 마음의 짐 무게 좀 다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예, 십이월 토끼띠님들 어, 뭐 큰, 어, 어떤 별다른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무난하게 열심히 올 한 해 보내, 어, 이렇게 열심히 달려오셨듯이 아마 십이월에도 예, 무난하게 보내시면서 아마 마무리를 예, 그래도 편안하고 금전에 풍요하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또 마무리할 것 같아요. 음, 십이월 다 잘 보내시고요. 음, 마무리 잘 하시고 늘 건강이 최고니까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늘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